이제 회사가 준 대본이 아니라 내가 쓰는 대본을 써야 됩니다. 내가 직접 나에 대해서, 나의 주변에 대해서, 내 인생 가운데 나오는 등장인물에 대해서 내가 쓰는 대본을 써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유니타스 라이프의 권민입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릴 그림이 있는데요. 햄릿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근데 우리가 일상에서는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사는 것이 사는 것이 아니야. 죽은 것처럼 산다는 뜻인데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아마 제 생각에는 사는 목적과 또 살 때의 그 기쁨과 만족을 못 누려서 그런 것이 아닐까요? 이 말은 햄릿 3막 1장에 나오는 말입니다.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제 50대가 되면은 어떻게 사느냐가 이제 문제가 됩니다. 또 다시 한번 죽은 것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은 죽었다고 살 것인가, 그런 것이 문제가 되겠죠. 왜 은퇴가 인생 2막이라고 할까요? 보통 우리가 2막 그러잖아요. 이제 2막 인생이다. 근데 2막이 둘 중에 하나겠죠. 비극이냐 희극이냐. 근데 사실 은퇴란 말은 없습니다. 물론 소수만이 은퇴를 할 수 있겠지만은 대부분이 다 저부터 시작해갖고 계속 생계를 유지해야 되고 또 돈을 벌어야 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죠. 그거 현실입니다. 그래서 은퇴는 말보다는 조퇴인 것 같아요. 조퇴. 잠시 조퇴하는데 다시 돌아와 보니까 내 자리가 없는 거죠. 새롭게 완전히 리셋된 인생을 다시 사는 겁니다. 중장년이 되면 매년 새로운 막처럼 느껴집니다. 2막이 아니라 2막, 3막, 4막 계속 정신없이 바뀌죠. 대부분의 은퇴자는 인생의 두 번째 막에서도 마찬가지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라는 말을 계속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존의 문제는 죽을 때까지 풀리지 않거든요. 오랫동안 다녔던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새로운 막을 시작하는 것 같지만은 결코 만만치 않은 인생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은퇴가 아니라 조퇴일 뿐입니다. 잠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근데 완전히 다른 막이 시작되었습니다. 인생 1막에서는 직장인으로서 어느 절정까지 올랐기 때문에 중심 무대를 살아왔던, 차지했던 주연 배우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생 2막에서는 배경 속 인물이 되는 거죠. 배경 연기자, 왔다 갔다 하는 행인, 행인 1, 2가 되는 거죠. 이런 상황에 놓인 이유는 우리는 대부분 은퇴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대본이 없기 때문입니다. 직장 다닐 때까지는 대본이 주어졌죠. 그때까지는 회사가 대본을 주거나 아니면은 회사의 목표가 대본을 만들어 주거나 하는데, 이제 은퇴 이후에 새로운 직장을 적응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일을 할 때는 이런 대본이 없다라는 겁니다.
은퇴나 퇴직 이후에 자기 대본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대본이라는 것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무엇을 추구하고 어떤 것을 이루고 이런 것들이 예전과 다르기 때문에 세울 수 없다는 거죠. 찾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목표가 없어진 것입니다. 이제부터 회사가 준 대본이 아니라 내가 쓰는 대본이 필요합니다. 다시 쓰는 대본이 필요합니다. 이제 회사가 준 대본이 아니라 내가 쓰는 대본을 써야 됩니다. 내가 직접 나에 대해서, 나의 주변에 대해서, 내 인생 가운데 나오는 등장인물에 대해서 내가 쓰는 대본을 써야 됩니다. 좀 길지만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한번 제가 써봤습니다. 심장은 여전히 뛰고 있기에 살아있다고는 하지만 이미 뇌의 모든 기능은 비가역적으로 상실된 상태, 그걸 뇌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직장에서 역할이나 직업을 나의 정체성과 동일시 여기기 때문에 그것이 사라지면은 그냥 죽은 사람처럼 되는 거예요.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왜 대본을 못 쓸까요? 예전에는 상무로서 대본이 있었어요. 부장으로서 대본이 있었어요. 해야 될 일이 있고 또 해야 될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퇴직과 은퇴를 하게 되면은 그런 대본, 그런 위치가 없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살아있는 것처럼 못 느끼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과 정체성을 일치시킵니다. 그런데 그 일을 잃어버리는 순간 정체성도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뇌사 상태가 되는 겁니다. 살아있지만 생각할 수 없고 판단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또 이 질문 나오죠. 더 이상 일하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인가? 더 이상 돈이 없다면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을 쓰는 힌트를 좀 알려드릴게요. 나는 누구인가의 대답은 나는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는가? 이걸 한번 찾아보십시오. 과연 내가 혼자 있을 때 뭘 하지? 이걸 찾으면은 내가 누구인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가장 나다운 행동을 하는 시간이죠. 혼자 있을 때 나를 발견할 수 있고 혼자 있을 때 하는 행동이 나의 정체성을 드러나게 합니다. 대부분 근데 사람들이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인터넷을 하거나 다른 것들을 하죠. 이제 그 이유가 혼자 있을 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우지 못했거든요. 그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가장 깊은 감정과 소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통해 비로소 진정한 나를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합니다. 자신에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기 때문이죠. 나는 누구인가를 깊이 고민하는 것조차 꺼리게 됩니다. 특히 이제 원본이 아니라 복사본으로 살았던 나의 정체성 때문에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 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이 질문을 두려워하는 이유 중 하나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이 질문에 대해서 의미를 찾지 못하기 때문이죠. 나의 의미를 모르면 내 가치를 이해하기 어렵고 나의 가치를 모르면 존재의 의미를 이해하기도 어렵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자본주의 사회에 태어나서 타인에 의해서 형성된 하나의 복사본처럼 살아왔죠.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좋아했기 때문에 나도 좋아하고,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바라기 때문에 나도 바라고, 이런 식으로 많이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원본인데 복사본으로 살았기 때문에 나는 누구인가, 이런 질문이 매우 부담스럽죠. 왜 우리가 자신을 알지 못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돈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돈으로 평가받았어요. 돈이 되느냐, 돈이 안 되느냐, 그리고 또 우리의 성과에 대해서 돈으로 받고 모든 것을 환전을 돈으로 했습니다. 나의 생각과 가치와 능력 다 돈으로 환전했죠. 그래서 더 이상 일하지 않을 때, 더 이상 돈 받고 일하지 못할 때, 더 이상 일해도 돈을 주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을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동안 돈을 통해서 나를 인식하거나 나의 정체성을 판단했는데 돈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판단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워라밸. 그래서 워크는 분명히 이해되는 것 같아요. 라이프는 뭘까요? 라이프. 그러니까 삶인데, 그러니까 일과 삶을 균형을 맞추자, 밸런스를 맞추자 하는데 삶을 어떻게 밸런스를 맞추는 걸까? 사람들이 삶 그러면은 오락으로 많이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의 삶은 오락이다. 그래서 워라밸을 맞춘다는 것이, 워라밸 밸런스를 맞춘다는 것이 일과 오락과 쉼과 이런 것들을 잘 밸런스를 맞추는 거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 생각이죠. 근데 저는 좀 다릅니다. 과연 라이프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그러니까 라이프는 다를 것 같아요. 모든 사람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여행을 가고 취미 활동하는 것이 라이프겠지만은 또 저는 다르거든요. 근데 각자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워크는 분명히 되는데 그 라이프에 대해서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는가, 어떤 정의를 하는가에 따라서 이 밸런스는 달라집니다. 저의 라이프는 LIF입니다. Learning Innovation for Evolution. 말 그대로 진보, 진화를 위한 혁신을 배운다, 그런 개념이거든요. 저에게 워라밸 같은 경우는 배움입니다. 말 그대로. 그러니까 일과 배움, 이거의 밸런스를 맞추는 겁니다. 저의 관점은 일을 통해서 배우거나 배움을 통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저의 인생의 워라밸을 할 수 있겠죠. 모든 사람마다 각자 자기가 그 워라밸에 대한 정의를 해야지만 타인의 워라밸에 복사가 되지 않죠. 그러니까 남들이 이런 것이 워라밸이야 라고 생각했을 때 따라한다면은 나의 기준이 아니라 타인의 기준에서 워라밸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저의 라이프는, 아까 저의 라이프는 내가 되는 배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되는 걸 배우자. 일과 배움의 균형. 그래서 내가 되는 걸 배워갖고 그것을 통해서 일을 하고 일을 통해서 내가 되는 것을 배우자. 뭐 그런 개념들입니다. 의미심장이란 말 아시죠? 이 원래 뜻은 말은 깊고 오래 남는 것이라 뜻이었어요. 근데 예전에 제가 심장이라는 뜻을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정말 심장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의미심장, 그 의미가 심장을 뛰게 하다 뭐 그렇게 해석했는데, 지금도 뭐 말은 깊고 오래 남는 것보다는 어떤 의미가 가슴을 뛰게 하다는 것이 저한테는 더 좋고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미심장, 말은 깊고 오래 남는 것보다는 심장을 뛰게 한다는 그 의미를 가지고 그 의미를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를 심장을 뛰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마 30대부터 계속 찾았고 46세에 그걸 발견한 것 같아요. 저는 혼자 있을 때 글을 씁니다. 멋진 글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거를 생각을 쓰는 거죠. 그렇다고 작가라는 직업을 말하는 건 아니고요. 글을 쓴다고 해서 글쓰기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 도구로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발굴하고 채굴하고 또 뛰게 하고 그렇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죠. 사람마다 심장을 뛰게 하는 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축구를 하고 어떤 사람은 투자를 하고 뭐 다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거는 그런 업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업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나의 목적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글을 쓰는 이유는 자기다움을 알고 싶어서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싶어서요. 그런데 글을 쓰는 거는 단지 그걸 찾기 위한 도구일 뿐이죠. 이 그림은 정의 여신 유스티티아의 그림입니다. 라틴어 유스티티아는 영어 저스티스의 어원이기도 하죠. 워크와 라이프, 그 밸런스. 이제 저는 그거를 단어를 좋아하는데 중요한 거는 워크와 라이프의 그 밸런스를 맞추는데 그 워크와 라이프의 기준이 내게 아니라 남의 것으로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게 내 것인가? 내가 이거를 추구했나? 나는 이걸 왜 좋아했지? 내가 이거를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 항상 이렇게 질문하면서 내 안에 있는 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확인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이 그림을 보여드린 거는 내 안에 있는 것이 진짜 나와 가짜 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내가 추구하는 것과 남이 추구해서 그것을 추구하는 가짜 나가 있기 때문에 눈을 감고 그걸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눈을 감는다는 건 상징적인 의미죠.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찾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제 50대라면은 인디안 서머 시기에 있고요. 나의 대본을 쓰는 시기입니다. 글쓰기가 필요합니다. 인디안 서머 스쿨에서는 글쓰기를 참 많이 할 거예요. 여러 가지 글쓰기를 합니다. 근데 작가를 만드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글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 또 내가 어떤 것을 고민하고 있고 내가 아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거죠. 써서 읽어보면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기억은 사진으로 남길 수 있지만은 나 자신은 글로 남긴다고 생각합니다. 예, 글로 썼을 때 내 자신이 남고 시간이 지나서 봤을 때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